안녕하세요, 형님들. 무더운 날씨에 건강은 잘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고추가 점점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는 시기가 왔죠. 이제 저희도 지금 이제 첫 번째 고추들을 이제 수확할 예정인데, 이렇게 이제 고추들이 빨갛게 돼서 이제 빨리 출하를 해야지 저희들이 빨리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오늘 그래서 고추를 어떻게 좀 빨갛게 해가지고 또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형님 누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추들 보면은 지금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잘 되고 있죠. 네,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가지고 빨갛게 되고 있는데, 네, 고추들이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거는 먼저 온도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햇볕이 무조건 강하다고 고추가 빨갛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 빨갛게 되는 거는 호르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에틸렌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이 청색깔에서 처음에 이 색깔에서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거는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쌓여야 되거든요. 적산 온도라고 하는데, 매일매일 하루 누적 온도가 쌓여가지고 그 온도가 되면은 이제 색깔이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보통 고추가 이제 꽃이 처음에 이제 맺어가지고 이렇게 꽃이 맺죠. 꽃이 맺어가지고 이제 개화를 하면은 이제 열매들이 이제 고추들이 달기 시작하는데, 한 40일에서 50일 정도 사이가 되면은 이제 고추가 이제 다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빨갛게 이제 변하는 시기가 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매일매일 온도가 누적이 돼요. 그렇게 한 1000도에서 1300도 사이가 되면은 이렇게 고추들이 빨갛게 익어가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가 되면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는데, 이 고추를 빨갛게 해서 빨리 출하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들을 빨리 수확하면 요즘에 농산물들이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농산물들을 출하를 하거든요. 근데 빨리 빨갛게 해서 빨리 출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가격이 소비자 가격이 좀 높은 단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빨리 출하하면은 다른 분들이 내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빨리 이제 좋은 가격으로 처음부터 선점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먼저 가격적인 측면이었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고온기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숨머지 증상들이 오거든요. 이제 고온기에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멈춰 있는 상태가 돼요. 하지만 지금 이제 열매들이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는 그 열매들한테 집중을 하고 있는 이제 고추 나무들인데, 그 열매들을 빨리 따줌으로써 이제 숨머지 증상이 아니라 새로운 열매를 이제 맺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오래된 고추를 빨리 따주면은 병충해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래된 고추에서 병들이 오기 때문에 그런 오래된 고추들을 빨리 수확을 해주고 새로운 고추를 맺어줌으로써 잎들에서 이제 그 새로운 고추에 또 영양분을 보내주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게 함으로 다음 작기에 두 번째 이제 고추를 빨리 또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수확을 하고 또 빨리 제거를 해주는 게 경제적으로 순환에 있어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익어야 되는데 왜 이제 늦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가 이제 늦어지는 이유는 지금 고온기에 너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거든요. 사람들도 고온기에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제 움직임을 최대한 이제 멈추는 이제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빨갛게 익어가는 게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질소가 과다하면은 또 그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처음에 이제 퇴비를 주시고 이제 정식을 하셨을 텐데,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시기에 이제 추비를 한 번씩 또 주시거든요. 이제 추비를 주실 때도 질소 성분이 있으면은, 질소는 이제 성장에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잎들을 성장시키고 잎들이 이제 성장을 해야지 광합성을 받고 또 새로운 고추들이 매달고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는 질소를 많이 과다하게 주신다 하면은 웃자람이 너무 심해요. 이제 날이 뜨겁기 때문에 애들이 빨리 크는 경향이 있어서 그럴 경우에 이제 고추들이 빨갛게 색깔이 변색이 되는데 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광합성을 잘 못할 경우에 그러거든요. 이제 고추들이 지금 따닥따닥 많이 붙어 있으면은 얘네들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도 고추들이 이제 보기에는 좋은데 얘네들이 광합성을 다 전체적으로 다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이 고추를 보면 바깥에는 이제 빨갛게 익어가는데 이 뒤쪽을 보면 아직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틀리죠. 네, 이것처럼 햇볕이 세다고 무조건 광합성이 되는 게 아니라 햇볕을 맞아야지 얘네들이 광합성으로 이제 해서 이제 양분들을 이제 본인들 색상을 바꾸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하는데 그렇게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걸 벌려가지고 최대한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그런 통로를 확보해 달라는 게 이런 이유에서였습니다. 이렇게처럼 이 세 가지 이유로 고추들이 빨갛게 익어가는 게 좀 늦어지는 영향이 나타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고추를 빨갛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제가 요즘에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물관리입니다. 물관리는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거든요. 이틀이나 3일에 한 번씩은 꼭 물을 주시고 좀 물을 많이 흠뻑 주셔라. 그래야지 얘네들이 고온기에 스트레스를 덜 받고 뿌리 활착을 잘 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물관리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이제 계속 말씀드렸듯이 물만 주시는 게 아니라 얘네들에게 영양 성분을 같이 줘야 되는데 아미노산하고 해조 추출물 같이 주시면은 뿌리가 튼튼하게 해서 이 잎들에게 양분을 공급해 주는데, 이 줄기를 통해서 양분을 해주는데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 노지에서 차광막을 전체적으로 다 해주는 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조금씩 이렇게 차광막을 한번 해줘 봤어요. 이 지지대 끝에다가 좀 묶어 가지고 한 35%짜리로 지금 해줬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무래도 좀 효과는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뜨거운 한낮에만이라도 이렇게 차광막을 잠시 해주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고온기 스트레스를 덜 받고 빨갛게 익어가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아까 이제 아미노산하고 해조추출물은 요즘에 이제 고온기에 스트레스 해소에 이제 좋은 역할을 하는 거고, 두 번째로 이제 칼륨하고 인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 칼륨하고 인산 이제 요즘에 추비를 주실 때 같이 주시면은 칼륨하고 인산은 흡수를 해가지고 에너지 성분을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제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빨갛게 익어갈 수 있도록, 빨갛게 변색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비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엽면 시비 하실 때 칼륨하고 인산을 넣어가지고 조금씩 넣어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 고추들이 조금 더 단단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저장성도 좋아져요. 많이 출하를 해야지, 무게를 많이 나가야지 저희들이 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단단하게 해서 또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주변에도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고추를 농사를 많이 짓고 계신데 이제 주변에서 이제 많이 추천해 주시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뭐 따로 링크는 안 올려 드릴 테니까 이제 뭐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온기에 이제 나타나는 증상 어떻게 왜 나타나는지 이제 뭐 첫 번째로는 고온기에 너무 뜨겁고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열대야가 나타남으로써 얘네들이 야간에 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함으로써 나타나는 증상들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질소질 비료가 과다해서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세 번째는 빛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광합성을 잘 못하는 그런 증상으로 인해서 나타나고, 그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관수나 엽면 시비를 통해서 충분한 물 공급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물 공급을 해주실 때 이제 아미노산이나 뿌리 해조 추출물을 통해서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칼륨하고 인산질 비료가 같이 해주시면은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전체적으로 차광막은 힘들지라도 이렇게 부분 부분 차광막을 해주면은 또 이제 고온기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이렇게 이제 점점 이제 첫 번째 고추를 수확해야 되는 시기에 빨갛게 고추를 함으로써 어떻게 이제 수익이 되고 또 이제 다음 2차 고추의 생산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빨갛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형님 누님들께 영상 제공해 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